영상 시작 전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낯선 땅의 설렘과 불안. 비행기의 바퀴가 활주로에 닿았을 때 객실 안에는 짧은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박수를 치기도 했습니다. 창가에 앉아있던 젊은 여인 나타샤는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은 채 천천히 숨을 골랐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창밖의 불빛을 따라 흔들렸습니다. 서울의 공항은 어두운 밤에도 눈부셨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이제 시작이지요. 도착장에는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는 인파가 가득했습니다. 나타샤는 큰 캐리어를 끌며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키가 크고 뚜렷한 이목구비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지만 그녀의 표정은 긴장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손에 쥔 여권을 몇 번이고 확인하며 잘못될까봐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는 러시아의 작은 도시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은 소박했지만 늘 더 넓은 세상을 꿈꾸었지요. 키가 크고 단정한 외모는 주변에서 모델을 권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도 자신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고향에서는 기회가 적었습니다. 작은 화보 촬영이 전부였고 생계는 늘 빠듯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에서의 모델 활동 제안을 받았을 때 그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땅에서라면 다른 길이 열릴 것이라 믿었지요. 공항 게이트를 나서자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습니다. 깊은 밤이었지만 도시의 불빛은 강렬했습니다. 나타샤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이곳에서 자신의 미래가 달라질지 아니면 더 힘든 날들이 기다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첫 숙소는 소속사에서 마련해준 오피스텔이었습니다. 낯선 공간, 낯선 언어, 낯선 침대. 그녀는 캐리어를 열고 조용히 물건을 정리했습니다. 작은 화장품 가방, 가족사진 한 장, 두 권의 책. 사진 속에는 그녀의 부모와 어린 동생이 있었습니다. 모두 환하게 웃고 있었지만 나타샤의 눈에는 그리움이 번졌습니다. 곧 좋은 소식 전할게요. 기다려주세요. 그녀는 사진을 책상 위에 세워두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다음 날 첫 촬영이 있었습니다. 스튜디오에 들어서자 수십 개의 조명이 켜져 있었고 사람들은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한국어는 여전히 낯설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절반도 이해하지 못했지요. 그러나 포즈를 취하라는 손짓은 익숙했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순간 스포트라이트가 그녀를 감싸며 다른 세상으로 데려간 듯 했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 소속사 담당자인 박 실장이 다가왔습니다. 넓은 어깨와 무표정한 얼굴이 권위를 풍겼습니다. 그는 빠른 한국어로 스케줄을 설명했고 옆에 있던 통역이 대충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내일부터 계속 바쁠 거예요. 체력 관리 잘하세요. 나타샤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촬영장 한쪽에서 분주히 움직이던 젊은 여자가 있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수민이었습니다. 그는 나타샤에게 다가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피곤하지 않으세요? 처음이니까 긴장되셨죠? 짧은 영어와 제스처로 전한 말이었지만 그 따뜻한 표정은 언어보다 크게 와 닿았습니다. 나타샤는 작은 미소로 답했습니다. 네, 조금 힘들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하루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는 길, 그녀의 발걸음은 느렸습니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 잠시 빛났던 순간은 사라지고 다시 어두운 골목길이 남았습니다. 도시는 커다랗고 그녀는 작았습니다. 그녀는 창가에 앉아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 속에는 희망과 불안이 동시에 자리했습니다. 과거의 기억은 등을 밀었고 미래의 그림자는 앞으로 드리웠습니다. 나타샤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앞으로 많은 일이 있겠지요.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지만 미약한 불씨 같은 결의가 남아 있었습니다. 아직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앞으로 그녀를 기다리는 사건과 갈등은 더 깊고 더 거칠 것이었습니다. 첫 촬영을 무사히 마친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나타샤의 일정은 예상보다 훨씬 빡빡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이동과 촬영. 도시의 화려한 불빛은 그녀를 환영하는 듯 보였지만 그 속에서 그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스튜디오 안. 수십 개의 조명이 켜지고 모델들은 분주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나타샤는 무대에 오르기 전 한참 동안 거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얼굴에 미소를 띠려 했지만 어딘가 억지스러웠습니다. 촬영 감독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빨리 준비하세요. 시간 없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한국어를 완전히 이해하진 못했습니다. 곁에서 지영이 짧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외국인이라 그런지 참 느리네. 다들 기다리잖아. 나타샤는 말을 삼켰습니다.
이해는 다 되지 않았지만 어조와 표정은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지영은 또 다른 모델들과 눈짓을 주고받으며 속삭였습니다. 저런 애랑 같은 무대에 서야 한다니 운도 없지. 그 순간 수민이 다가와 머리핀을 고쳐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하는 말이에요. 나타샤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익숙해질 거예요. 하지만 마음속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 박 실장이 나타샤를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지방 행사 가야 합니다. 통역은 못 붙여줘요. 혼자서 알아서 하세요. 나타샤는 잠시 머뭇거리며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Tomorrow alone. It's difficult. 박 실장은 짧게 웃었습니다. 모델이면 그런 건 다 감수해야죠. 힘들면 그만둬도 되고. 그의 말투는 차갑고 무심했습니다. 나타샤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나타샤는 어두운 버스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스치는 풍경은 낯설었고 안내방송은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옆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혼자 작은 메모장을 꺼내 글자를 따라 적었습니다. 한국어 수업에서 배운 단어들이었지요. 하지만 눈은 흐려지고 손끝은 떨렸습니다. 언제쯤 익숙해질까요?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행사는 예상보다 컸습니다. 수십 명의 스태프가 움직였고 모두 빠른 말로 지시했습니다. 그녀는 지시를 놓쳐 몇 번이나 자리를 잘못 섰습니다. 그때마다 누군가는 한숨을 쉬었고 누군가는 눈치를 주었습니다. 지영이 지나가며 속삭였습니다. 역시 기대한 게 잘못이네. 발 맞추는 것도 못하잖아. 나타샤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화려한 무대는 빛났지만 그녀의 내면은 점점 위축되고 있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숙소로 돌아온 그녀는 침대에 몸을 던졌습니다. 온몸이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핸드폰 화면에는 러시아에서 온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언니 잘 지내? 사진 좀 보내줘. 동생의 글귀였습니다. 나타샤는 카메라를 들어 미소 지은 셀카를 찍었습니다. 화면 속의 웃음은 부드러웠지만 현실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촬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통역은 없었고 지영의 말은 계속 날카로웠습니다. 나타샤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포즈와 표정에 더 집중하며 완벽하게 무대를 소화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촬영 막바지에 작은 실수가 발생했습니다. 조명을 가리는 위치에 서게 된 것입니다. 감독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저 자리 아니잖아요. 왜 저러는 거예요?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지영이 짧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말 안 통하니 저러는 거죠. 나타샤는 손을 움켜쥐었습니다. 설명하고 싶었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조용히 자리를 옮겼습니다. 촬영이 끝난 뒤 수민이 조심스레 다가왔습니다. 괜찮아요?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나타샤는 눈을 내리깔며 작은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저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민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봐요. 기회가 올 거예요. 그때 보여주면 돼요. 그 말은 위로였지만 동시에 새로운 결심을 자극했습니다. 밤 숙소 창가에 앉아있던 나타샤는 도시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눈빛은 피곤했지만 깊은 곳에서 작은 불씨가 다시 일어났습니다. 더는 이렇게 당하고만 있지 않겠어요. 어떻게든 방법을 찾을 거예요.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불안했지만 그 속에서 처음으로 변화의 의지가 움트고 있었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나타샤는 두꺼운 코트를 여며 쥐고 좁은 골목을 걸었습니다. 촬영장에서 늦게 끝난 후 혼자 숙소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손에 든 종이 봉투 안에는 편의점에서 산 삼각김밥 두 개와 작은 물 한 병이 전부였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의 허기는 이렇게 간단히 채워졌습니다. 그녀는 편의점 앞에서 잠시 멈춰 숨을 고르며 봉투를 들여다봤습니다. 차갑게 식은 삼각김밥을 바라보다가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늘도 겨우 이렇게. 다음 날 아침 스튜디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대형 브랜드의 홍보 촬영이었고 여러 모델들이 함께 무대에 섰습니다. 지영은 여전히 날카로운 시선으로 나타샤를 바라봤습니다. 촬영 순서를 기다리던 중 지영은 일부러 나타샤의 어깨를 스치며 속삭였습니다. 실수하지 마. 이번엔 큰 행사니까. 나타샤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눈을 내리깔고 두 손을 꼭 쥐었습니다. 긴장으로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촬영이 시작되자 문제는 곧 드러났습니다. 감독이 빠른 한국어로 지시를 내렸지만 그녀는 일부를 놓쳤습니다. 위치를 잘못 썼고 플래시가 멈췄습니다. 스튜디오 안은 순간 고요해졌습니다. 감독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왜 또 이래요? 몇 번 말했잖아요. 지영이 옆에서 비웃듯 말했습니다. 말이 안 통하니까 그렇죠. 애초에 이런 데 데려오면 안 되지. 모두의 시선이 쏠렸습니다. 나타샤는 고개를 숙인 채 숨을 고르려 했습니다. 그러나 얼굴은 붉어졌고 눈은 흔들렸습니다. 그때 수민이 다가와 머리 장식을 고쳐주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한 번 더 해요. 잘할 수 있어요. 그녀는 고개를 들어 카메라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러나 이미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결과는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촬영이 끝나자 박 실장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번 행사 너 때문에 시간 낭비했어. 다음에도 이러면 계약 생각해봐야지. 나타샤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손을 모아 쥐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후 한겨울 비가 내리던 날, 작은 패션쇼 무대에 서기 위해 그녀는 좁은 지하 리허설장을 찾았습니다. 오래된 건물 안 차가운 바닥 냄새와 형광등 불빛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준비하던 도중 갑자기 무대 의상이 찢어지는 사고가 생겼습니다. 담당자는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습니다. 저 옷 못 입으면 무대에 못 올라가요. 그냥 빠져. 지영이 옆에서 덧붙였습니다. 괜히 외국인이라고 배려할 필요 없지. 순간 나타샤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무대에 설 수 없다는 건 곧 기회가 사라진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녀는 손으로 옷자락을 붙잡았지만 방법은 없었습니다. 수민이 다급히 달려왔습니다. 바늘과 실을 꺼내 들고 서툰 손놀림으로 옷을 꿰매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요. 어떻게든 할 수 있어요. 나타샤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옷은 겨우 형태를 갖췄지만 완벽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무대에 올랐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음악이 흘렀습니다. 관객의 눈이 집중되는 순간 짧은 호흡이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당당히 걸었습니다. 흔들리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미소를 지었고 몸짓을 곧게 세웠습니다. 관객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인정받는 듯한 벅찬 기운이 전해졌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그녀는 무대 뒤에서 의상을 붙잡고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수민이 다가와 웃으며 말했습니다.
봤죠? 결국 해냈잖아요. 나타샤는 작은 미소를 지었지만 곧 눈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될까요? 언젠가는 더 큰 문제를 만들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고 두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밤 숙소 창가에 앉아 비 내리는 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무대를 떠올리며 가슴은 아직도 두근거렸습니다. 인정받는 순간이 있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지영의 시선, 박 실장의 말, 언어 장벽은 여전히 벽처럼 앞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민의 웃음과 손길, 무대에서 받은 짧은 박수는 작은 희망의 단서로 남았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계속 버티겠어요. 언젠가는 진짜 내 힘으로 보여줄 거예요. 그 결심은 미약했지만 절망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타올랐습니다. 겨울의 매서운 바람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나타샤의 마음에는 작은 불빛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 절망 속에서 홀로 앉아있던 그녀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다짐했지요. 무언가 변화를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채웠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서던 그녀의 발걸음은 조심스러웠지만 단단했습니다. 그동안 두려움과 외로움에 움츠러들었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낡은 코트를 여미고 얼어붙은 손을 호주머니에 넣은 채 한 걸음씩 골목을 걸어 나섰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예전보다 조금은 더 단호했습니다. 작은 한국어 학원 게시판에서 붙어있던 공고가 그녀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지역 아동 돌봄 자원봉사자 모집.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며 한국어를 배우는 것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학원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자원봉사 신청할 수 있나요? 학원 관계자는 놀라움과 반가움이 섞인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물론이죠. 외국인도 가능합니다. 아이들한테 외국 문화를 알려주는 것도 좋은 경험이 돼요. 그 순간 나타샤의 어깨에 얹힌 무거운 돌 하나가 내려간 듯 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환영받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아이들과의 첫 만남은 서툴렀습니다. 발음이 서툴러 웃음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의 호기심 어린 눈빛은 그녀에게 힘이 되었습니다. 함께 그림을 그리거나 짧은 단어를 가르쳐주면서 아이들은 자연스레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러시아 눈은 정말 이렇게 커요? 네, 겨울에는 눈이 많이 와요. 아주 하얗고 예뻐요. 그 대화를 나누며 나타샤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이들의 진심 어린 반응은 그녀의 닫혀있던 마음을 천천히 열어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를 곱지 않게 바라보던 건물 주인 박 사장은 우연히 교실 문 앞을 지나쳤습니다. 그는 아이들과 웃고 있는 나타샤를 보고 잠시 멈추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차가운 시선과 달리 그날 그의 표정에는 묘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복도에서 마주친 두 사람 사이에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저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네요. 박 사장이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나타샤는 순간 놀랐지만 고개를 숙여 대답했습니다. 네. 저도 아이들 덕분에 많이 배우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그 말 속에는 원망이 아닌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후 나타샤는 조금씩 더 많은 이들과 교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 장을 볼 때도 한국어가 서툴러 실수할 때도 이제는 웃으며 도움을 청할 수 있었습니다. 상인들도 처음에는 낯설어했지만 꾸준히 인사를 건네는 그녀를 점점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변화가 이어졌습니다. 돌봄센터 아이들의 부모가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집에서 러시아 이야기를 해요. 선생님 덕분이에요. 그 말에 나타샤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밤이 깊어 집에 돌아온 그녀는 창가에 앉아 불빛이 흩어진 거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여전히 외롭고 불안한 순간이 남아 있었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님을 느꼈습니다. 작은 미소가 입가에 번졌습니다. 조금씩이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살아가면 언젠가 빛을 만날 수 있겠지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습니다. 희망은 아직 멀리 있었으나 분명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그녀 혼자가 아닌 함께 나누는 사람들 속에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타샤의 발걸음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작은 협력과 소통이 쌓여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서 그녀는 다시 한번 자신을 믿을 수 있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봄 햇살이 거리를 부드럽게 비추었습니다. 긴 겨울을 지나온 듯 도시 곳곳에 꽃이 피어났습니다. 나타샤의 마음도 그와 닮아 있었습니다. 얼어붙었던 시간이 천천히 녹아내리고 새로운 빛이 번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돌봄센터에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는 어색한 웃음이 아니라 따뜻한 눈빛과 자연스러운 대화가 오갔습니다. 아이들은 그녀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달려왔고 부모들도 인사와 함께 작은 선물을 건네곤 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아이가 집에서 러시아 노래를 불러요. 아, 그래요? 제가 조금 가르쳐 줬어요. 아이가 정말 잘 따라했지요. 그 대화 속에는 진심 어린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과거 그녀를 차갑게 대하던 박 사장과의 관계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센터가 후원 물품을 받는 자리에서 그와 다시 마주했습니다. 박 사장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먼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제가 너무 무례했어요. 죄송합니다. 나타샤는 놀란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이해해요. 제가 낯설고 부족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 괜찮아졌어요. 그 대화는 길지 않았지만 오래 남았습니다. 불신과 오해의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고 따뜻한 이해가 싹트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시간은 흐르고 나타샤의 한국 생활은 서서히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알바와 자원봉사를 병행하며 생활비를 마련했고 무엇보다 사람들 속에서 웃음을 찾았습니다. 외롭던 밤 창가에서 홀로 울던 날들은 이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그녀는 가끔 지난 시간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 이 땅에 와서 느낀 낯설, 차가운 시선, 끝없는 두려움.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따뜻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고생 많았지요. 그래도 견뎌서 다행이에요. 그녀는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센터에서 봄맞이 작은 공연이 열리던 날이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무대에 선 나타샤는 긴장했지만 환한 얼굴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이들이 합창을 따라 부르자 객석에서는 웃음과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한 아이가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선생님이 있어서 좋아요. 그 짧은 말에 나타샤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안아주며 속삭였습니다. 나도 고마워요. 내 덕분에 나도 힘낼 수 있었어요. 밤이 깊어 집으로 돌아오던 길 나타샤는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봄밤의 별빛은 희미했지만 따뜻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보다 감사가 더 컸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야지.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그리고 언제나 감사하면서. 그녀의 삶은 화려한 반전이나 드라마틱한 성공으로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작고 소박한 기쁨이 쌓여 있었습니다. 오해는 이해로 바뀌었고 외로움은 관계 속에서 녹아내렸습니다. 나타샤의 이야기는 특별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진실이 있었습니다. 버티고 소통하고 조금씩 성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창가에 앉아 다시 한번 거리를 바라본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지만 이미 그 마음속에는 봄의 씨앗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언젠가 더 큰 나무가 되어 또 다른 이들에게 그늘과 쉼을 내어줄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